여러분, 이 귀엽고 사랑스러운 친구를 보세요. 바로 크레스티드 게코입니다. 일명 크레라고도 불리죠. 순한 성격과 독특한 외모 덕분에 요즘 파충류 집사님들 사이에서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데요. 하지만 키우기 쉽다는 말만 믿고 덜컥 데려왔다가 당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크레스티드 게코를 건강하고 재미있게 키우기 위한 핵심 사육 방법부터 집사님들이 가장 신경 써야 할 먹이 급여와 탈피 관리까지 크레 마스터가 될 수 있는 전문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예, 사육 환경, 케이지와 습도. 첫 번째, 크레스티드 게코는 나무를 타는 도마뱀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넓이보다 높이가 높은 수직형 사육장이 필수입니다. 크기만 한 은신처나 유목, 인조 전구를 넣어 충분한 활동 공간을 확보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온도와 습도입니다. 온도 22대 6도가 적당하며 28도 이상은 위험합니다. 보통 실내 온도로 충분하고 별도의 고온 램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습도 60대 80%를 유지해야 합니다. 아침 저녁 하루 1대2회 벽면에 물방울이 맺힐 정도로 충분히 분무 MISTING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습도가 바로 다음 주제인 탈피와 직결됩니다. 2. 먹이 주기 CGD와 충식. 두 번째, 먹이 주기 방법입니다. 크레스티드 게코의 주식은 곤충이 아닌 바로 CGD, 즉 crested gecko diet 라고 불리는 분말형 전용 사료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영양분을 모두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CGD는 물과 1대2 비율 정도로 섞어 요거트 농도로 만들어줍니다. 일제 어린 개체는 3일에 한 번, 성체는 주 2대 3회 밤에 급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먹이는 항상 깨끗한 물과 함께 준비해주세요. 가끔 특식으로 귀뚜라미나 밀웜 같은 곤충을 급여하면 사냥 본능을 자극해 좋습니다. 단, 곤충을 주기 전에는 반드시 칼슘제와 비타민 D3가 포함된 분말을 묻혀서 주세요. 이게 바로 영양 균형을 맞추는 전문가의 비법입니다. 3. 탈피와 탈피 보조. 가장 주의해야 할 부분, 바로 탈피 shedding입니다. 크레스티드 게코는 성장하면서 주기적으로 허물을 벗습니다. 탈피 시기가 다가오면 몸의 색이 뿌옇게 변하고 무늬 우윳빛처럼 흐려집니다.
이때 집사님이 할 일은 절대 억지로 떼어주지 마세요. 크레는 보통 스스로 허물을 뜯어먹으며 탈피를 마무리합니다. 이 과정에 필요한 것이 앞서 말씀드린 높은 습도입니다. 습도가 부족하면 허물이 제대로 벗겨지지 않고 몸에 달라붙는 탈피부전 현상이 발생합니다. 특히 발가락 끝, 꼬리 끝에 허물이 남으면 혈액순환을 막아 괴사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케이지 안에 습식 은신처를 마련해주거나 따뜻한 물에 10분 정도 담가두는 습욕 사우나를 통해 남은 허물을 불려 제거해줘야 합니다. 지금은 충분히 습식 사우나를 시켜주고 건조하여 몸에 붙은 탈피 껍질을 조심조심 떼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는 부분이 마지막 집사가 해줘야 하는 의무예요. 네, 오늘 알아본 크레스티드게코 사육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1. 수집 케이지와 61.80%의 습도 유지. 2. CGD를 주식으로, 곤충은 dusting하여 습식으로. 3. 탈피부전은 꼭 집사의 습도 관리 실패, 꼬리 발가락 체크는 필수. 크레스티드 게코는 올바른 환경과 사랑만 있다면 오랜 시간 함께 할 수 있는 멋진 반려동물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크레 사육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